오늘은 바딤 스타로브입니다. 러시아 시스테마 강사인데 먼저 시범을 잠깐 보시죠. 그럴듯한데, 자, 킥 차는 거 보면은 어설프죠. 상대 킥 나올 때 주먹으로 이렇게 무릎을 치기도 하고 <laughs> 급기야 상대방한테 손을 안 대고도 제압합니다. 자, 흐느적거리면서 이제 뭐 노터치 어, 마스터 유명해지는데, 어, 손 안 대고도 귀로 제압을 지금 하는 모습인데, 음, 어느 날 면에 레프트 들어갑니다. 아, 로우킥 내내 피해 다니다가 마지막에 뭐 상대 끌어하는 것밖에 없어요. 자, <laughs> 예, 공격이 너무 빨라서 못 봤나? 예. 아무튼 경기 끝나고 조만간 재대결을 하겠다 말로 다니면서 이런 기술을 개발하셨대요. 자, <laughs> 이마 때리기 어, 아, 재밌고요. 하여튼 오늘은 노터치 마스터와 킥복싱 선수 대결이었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